짜라짜짱 짜라짜짱 짜라짜짜 뿌. 어쩌다 한번 어쩌다 한번 오는 저 배는 오는 저 배는 무슨 사연 싣고 오게 짜라짜라짜 인천 SC. 오는 사람 오는 사람 가는 사람 가는 사람 마음마다 설레게 하는 인천 꽃갱 부두에 꿈을 두고 떠나는 배야. 갈매기 우는 마음 너는 알겠지. 인천 밴댕이 말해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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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. 인천 짜장면 빠라바바바바 빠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 뿡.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불면 파도가 울고 파도가 울고 배 떠나면 나도 운단 짜라짜라짜 인천 쫄면 안개 속에 안개 속에 가물가물 가물가물 정든 사람 손을 흔드네. 짜라짜라짜 인천 옹진 까나리젓. 저무는 연안부두 외로운 불빛 홀로서 네 마음을 달래주는데 인천 강화 순무 말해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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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 자라자라자 인천 강화 인상 말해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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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 인천 강화 새우젓.